이야, 들어봐. 나 완전 쓸데없는 생각 났어.
그럼 입 닫고 있으세요. 검은색은 빛을 흡수하고 흰색은 반사하니까 열기를 잡으려면 검은색, 그 반대는 흰색이에요. 이해 가나요?
그럼 판다는 냉난방이 완벽한 거 아니냐?
뭔 개소리예요.
에이!
오늘은 누구예요?
아, 기다려봐. 사진 보여줄게. 자,
응? 이거 누가 그렸어요?
내가
분명 보스만큼 생겨먹었댔는데. 아, 좀 잘생겨서 일부러 그렇게 그리신 거구나. <laughs>
빨리 가기나 하렴.
실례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. 반가 반가.
반가, 반가. 그림이랑 너무 똑같잖아. 으어, 시방.
<laughs> 귀여운 숙녀분이시네.
재밌어요?
아, 죄송합니다. 저는 그게 정말로.
아니.
<laughs> 아, 너무 무례했나요? 죄송합니다. 당신처럼 아름다운 분은 장미꽃이 어울리네요.
어... 저 왔어요.
오, 벌써 왔네. 이 일은? 그 꽃은 뭐냐?
아, 응, 뭐요?
바보 멍청이. 다음에 또 와요.
시발.
<laughs>
나 붕어빵 처음 먹어본다.
가시 있으니까 조심히 발라 먹어요.
나도 먹어.
이미 먹었는데요.
오, 잘 발라먹네.
가시가 있겠니?
야, 눈이 달린 건 맞아? 그걸 못...
그럼 너는 귀가 안 달려서 사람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건가요?
미친놈.
방금 마음속으로 미친놈이라 했죠?
뭔 개소리야!